우리가 보낸 지난 한 주간을 고난 주간이라 부릅니다. 예수님이 지상에서 겪은 고난, 고통, 그리고 십자가를 기억하고 기념하는 주간입니다. 그리고 오늘 4월 12일은 주님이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는 부활절입니다. 예수께서 금요일 십자가에 못 박히셨고 토요일 안식일을 지나 안식 후 이튿날 곧 일요일 아침에 부활하셨습니다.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은 역사상 최고의 반전입니다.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금요일, 그날을 생각해 보십시오. 상황은 절망적이고 슬퍼 보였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또 하나님은 왜 아무런 역사를 하시지 않는지 이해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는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모든 희망이 사라진 것과 같은 금요일 그 절망적인 상황은 사실 하나님의 완전한 통제 속에 있었고 구속의 절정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일요일 부활의 아침이 찾아왔습니다. 십자가는 비극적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선한 역사를 이루고 계신다는 진리를 가르쳐 줍니다. 성도가 이 땅에서 겪고 있는 고난과 핍박은 금요일의 상황과 같습니다. 도대체 어느 곳에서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신지 도무지 볼 수 없는 것과 같은 상황 속에 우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부활로 선하심과 능력을 확증하신 그 주님을 계속해서 믿음으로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신 하나님께서 우리가 겪는 모든 어려움에 대하여 놀라운 반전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아멘. 서도석입니다.